자, 시작할게요.
네.
목소리 달라져.
<laughs>
<laughs>
완전 달라졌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네.
자, 저희가 또 대구에 왔습니다. 그죠?
아, 적응이 안 돼.
네. 네. 저 일 탄에 또 성원에 힘입어서 뭐
네.
네.
댓글, 원래 우리가 이 탄에 그 사실 기획 의도는 없었잖아요. 있었나?
아, 기획도
아,
어, 있었어요.
있었죠.
저,
예, 대구를 파헤쳐 보자.
아, 그러나 원래 계획이 있었군요.
네.
아, 원래 계획이 다
네.
아,
있었어요.
캠부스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구의 중구, 남구, 달서구,
네.
네.
그 다음에 서구. 어쨌든 핵심은 중구랑 달서구 위주로, 그 다음에 남구, 서구 같은 경우는 주요 단지 위주로 이렇게 좀 볼 예정입니다.
네.
저 드라이버 또방이님 지금 어딘가요 지금?
예, 예. 지금 중구청 쪽에 그
중구청. 저희가 일단은 중구부터 저희가 이제 주요 단지, 어, 사실은 대구는 현재 분양권 시장이라고 봐도 되죠.
아, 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분양권 위주의 단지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음.
중구에서 지금 좀 메인으로 봐야 할 것이 이제 딱 두 군데가 있죠.
음.
크게 봐야 될 것이 저희가 그 태평로, 태평로로 음, 대구의 척추는 태평로가 아닌데 <laughs> 달구벌대로가 이제 그 척추라고 하더라고요.
네. 태평로. 아, 이게 대구의 척추. 어. 달구벌. 아. 네.
그 위에 이제 태평로와 달구벌대로, 이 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신축들이 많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음.
음.
그리고 이미 좋아져 있는 중구의 남산동, 뭐, 예,
남산동.
음.
이쪽, 그리고 청라 언덕역과 반월당 사이,
음. 음.
음.
그 사이 쪽이 조금 더 핫한 위치인 것 같고, 태평로 쪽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태평로.
네.
태평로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열차, 특히 열차 타고 오신 분들은
음.
네.
서대구역을 거쳐서 이제 케이티엑스 개통됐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대구역 거쳐서 동대구를 갈 거잖아요.
네.
네.
이 라인의 태평로를 지나칩니다.
네.
딱 대구의 첫 모습을 담기는 곳이 이 태평로가 아닌가.
음. 아,
기찻길 라인이네요.
기찻길 라인이죠.
네. 서대구역, 대구역, 동대구역.
그렇죠.
음.
이 전체 라인을 물고 있는 그 중심에 일단 태평로가 있다.
이 라인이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외부 사람들이 왔을 때 기찻길 라인.
태평로.
네.
네.
음.
그리고 보면은 외부에서 봤을 때는 들어와서 첫, 처음으로 보니까 약간 얼굴.
처음으로 보는 대구의 모습이죠. 어, 얼굴이죠.
어, 얼굴.
얼굴. 얼굴.
네.
네, 시청을 지나서 시청 인근으로 해서 어, 우리 힐스테이트 동인 아파트라든지 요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네.
네, 입주 예정 단지 요런 것들도 그냥 뭐 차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힐스테이트 동인이 최근에 분양을 했는데 분양 성적이 좀 좋지 않았어요.
음, 그렇죠.
팔십사 에이가 영 점 칠 대 일이었고 나머지는 거의 영 점 오 대 일 뭐 해서 좀 미분양이 좀 낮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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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태평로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봤었던 그 대구의 북구 오페라 쪽, 이 태평로 쪽에 동인동 쪽으로 해서 지금 신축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 어, 현재는 지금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분양 성적이 그리 좋지 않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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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상황입니다.
지금 최근에 분양한 단지들은 지금 뭐 속된 말로 다 죽을 썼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성적이 좋진 않고 이게 그대로 심리가 이제 청약 결과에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자이르네 지난번에 일 탄에 봤었던 수성구의 그 위, 예, 자이르네도 마찬가지로 네.
네, 자이르네도 마찬가지고 대구역 스타, 더 자이 더 스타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이더스타. 네.
최근에 분양한 것 자체가 지금 자료에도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각 이 오늘 돌아볼 구에 대한 청약 그 경쟁률 요런 것들도 올려드렸거든요.
네. 네. 네.
아, 좋지 않아요.
네, 좋지 않습니다.
네.
측이 이게 힐스테이트
네.
네,
네.
동인이죠.
힐스테이트 동인입니다.
힐스테이트 동인이고 최근에 이제 분양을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성적이 그렇게 좋지
음,
음.
않았었죠.
네.
근데 여기가 의외로 투자자들이 많이 집이었다고 들었어요. 음, 그
네.
그렇죠.
이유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입주죠.
네.
네, 오월
아.
그래서 물량이 좀 끝나고 나서 이제
입주입니다. 네,
음.
얘가 이제 전세 물량 좀 피할 수 있다는 그것
음.
그렇죠.
때문에
네,
음.
실수요자보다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집입한
네.
음.
곳이라고 들었고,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해봤자 지금 한 오, 육, 오, 육십 퍼센트대? 최근에 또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
음,
네.
했다 하더라고요.
이쪽 좌측으로는 또 대구 동인동 센트럴 대원 칸타빌.
네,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 유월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고요.
네,
어, 이 태평로 일대 여기에서부터 저기 아래쪽까지 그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뭐 요 아파트까지로 해서 태평로는 굉장히 많은 분양의 활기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지난번에 봤었던 이제 동구 쪽, 동구 쪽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천지 개벽을 하고 있는데
음.
네,
네.
그쪽도 이제 오억대에서 육억 초반에 이제 잡을 수
음. 음.
음,
있는 매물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비교가 되네요, 또.
네,
네, 그럼 과연 동구가 좋을지
음.
중구가 좋을지.
중구가 좋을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아,
네, 네.
있지 않을까.
색깔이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네, 스타일이 조금 다르죠. 이쪽은 그 서쪽은 아무래도 산업과 교통과 뭐 이런 거 중심이라면 동구 쪽은 이제 동쪽은 이제 주거와 환, 주거 환경과 뭐 그런 어 비즈니스 뭐 상업 요 정도의 그런 컨셉으로 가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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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중구는 어딜 가도 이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정주 여건이라고 하죠.
음.
음, 네.
우리가 생각하는 정주 여건에 좀 만족이 안 되는 곳도 많아요.
음. 음.
네.
하지만 중구의 미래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음. 음. 음.
네.
계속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네.
네.
현재 모습만 보면 안 되는 곳이 바로 대구 중구다.
네.
음.
네.
지금 좌측으로 보고 있는 데가
대구 센트럴 자이입니다.
네, 대구 센트럴 자이고요.
여기는 이제 입주를 했고요, 이미.
네.
그 뒤에 이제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이제 입주를 곧 하는데 삼 년 구월이죠.
이십삼 년도 구월이죠.
네, 사실은 대구역 센트럴 자이도 이 제일풍경채가 들어오면서 사실은 조망권이 이제 다 막히는 그렇게 돼버렸어요.
네. 네. 이제 뒤쪽으로 해서 이제 일종의 그 남쪽 조망권이 좀 있었는데, 네.
네, 그렇죠.
제일풍경채가 들어오면서 다 막혀버렸네요.
답답, 좀 답답한 아파트가 돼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주거 매력도가 약간 떨어지는 네, 그런 지역입니다.
음, 네.
지금 저희가 다시 태평 네거리에 나와 있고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그 예, 센트럴 자이 쪽으로 갈 수 있고요.
대구 센트럴 자이 서면 되겠어요.
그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대구의 오페라 W가 있습니다. 북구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구의 오페라 W 아파트가 지금 신축이 지어지고 있는 현황이고요.
음, 네.
네, 그 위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중구에는 음, 좀 잔잔바리라고 표현해도 되려나?
잔잔바리?
<laughs> 그런 아파트들이 좀 많아요.
네.
네. 사실은 주상복합이 많은 곳은 세대수가 삼백 세대 이하의 어떤 그런 주상복합 단지들도 대구에는 엄청 많아요.
네.
네.
어, 저희가 앞에 북구 동구 뭐 했겠지만, 했지만은 특히나 중구, 그 다음에 어, 중구랑 이런 데가 좀 많네요.
네.
음.
네, 그리고 달서구 쪽에, 네.
네.
나중에 가겠지만은 뭐 죽전부터 해서 본리 네거리까지.
네, 죽본 라인이라고 하죠.
아, 저는 죽본 라인이라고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음.
아, 왜요?
저는 오늘 본죽 라인입니다. 네, 뭔가 조금 특이해야 돼요.
본죽 라인.
차별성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 네, 자, 본죽 라인으로 저는 오늘 어, 남들과 다릅니다.
아, 그래요.
일단은.
어, 지금 뭐 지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전혀 피피가 아닙니다.
본죽이 지금 누구였더라?
아, <laughs> 본죽 라인으로.
네, 피디님께서 노리고 계십니다. 조심하세요.
어쨌든 나중에 갈 거고요, 저희가. 일단 저희가 뭐 달성공원 인근에서 굉장히 좋은 단지들이 많습니다.
네. 자, 앞으로 보이시는 데가 이제 북쪽이죠. 이제 북구가 되겠고요.
북구죠. 이제 이 도로에서 오른쪽은 북구고요.
네.
이제 왼쪽은 중구.
중구입니다.
중구입니다.
네. 대구 센트럴 자이를 다시 비춰서 이거는 대구 센트럴 자이의 뒤편입니다. 그래서 앞쪽 라인은 저
음.
음, 그렇죠.
반대편 쪽 남쪽으로 이제 향하고 있고요. 이 옆을 좌측에는 수창공원이 있네요.
네.
네, 수창공원이 있고 다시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아파트가 이제 볼 건데, 여기에 보면 이제 빠진 게 있어요. 오 층짜리 도원 아파트. 요거 또 이제 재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펜스 쳐져 있는 것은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이십사 년 삼월 이월이네요. 십 층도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인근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죠.
네.
지금 저 앞쪽으로 앞쪽으로 다시 보이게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네, 달푸지, 달성파크, 푸지오 힐스테이트 아파트.
네. 음, 그렇죠. 네. 지금 여기가 왜 이제 저희가 좀 주목하냐면 일단 전매가 가능해요.
네.
이 일대 라인이. 또 힐스테이트 달성 푸지오.
어, 요즘 인프라는
와, 예, 이런
주변 주택들이 탐나네요.
네.
어,
주택들 엄청 탐난다,
<laughs>
어, 참.
그렇죠.
맞죠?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오늘 왔던 이 그 명목을 이제
네.
아, 아, 예, 예.
잊어버리면 됩니다. <laughs> 예.
저희가 분양권 보러 왔다가 요 앞에 있는 땅을 하나 사고 싶은, 예, 땅과 상가 쪽이 조금
지금 네, 그렇죠.
음,
더 조-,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런 대단지에 인근이 오는데 아무리 인근이 상권이 잘 발달돼 있다 하더라도
네. 네. 네.
음, 음.
가까운 곳에 요런 이제 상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네요. 이런 데는 진짜.
예.
이런 데는
일단 토지 대장님께서 긍정적인 의사를 표시했다는 거,
네.
예, 저 앞에, 앞에 주택
요게 이제
고무,
보이시죠?
네,
예.
고물상도 보입니다, 이번에.
예,
네.
요런 주택들,
고물상도 보이고. 네, 요쪽들 매입해서 사실 한 오, 육 층짜리 상가 하나 이렇게 만들면
음,
음,
일 층부터 빵집, <laughs> 치과, 어,
네,
음,
학원 뭐 이런 것들로 차곡차곡 채워가면은 아주 안정적인 상권이 될 수 있죠.
음.
아, 내려가 부동산 들어가 보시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자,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는 일단 대단지입니다.
네. 네.
그리고 평지고요.
네.
역세권입니다.
음.
어, 학교 문제는 조금 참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가격대는 현재 육억 중반에서 오억 초반까지 나와 있다.
네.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쵸?
현재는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주거지로서 선호하는 단지나 입지는 아닌데 이런 것들이 바뀌고 나서 이제 들어오고 나면은, 어, 태평로 일대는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럼요. 그리고 이 일대로 해서 쭉 내려오면 청라언덕역이 나오기 때문에 같은 좀 시너지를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학교 교육이 문제다, 이쪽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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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달성공원역이 이게 대구역 있잖아요.
네.
대구 역사와 그 원대역이라고, 네, 아직 지금 확실하게 이제 그 판명이 된 건 아닌데 광역철도의 역사가 주변에 들어오지 않을까.
음, 대구 광역철도. 어, 지금 예정이 되어, 그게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예정이 되었다가 다시 요거는 이제 사업성이나 경제성이 조금 약해서 그래서 좀 희석이 되었는데 다시 주민들 사이에서 조금 더 해달라라는 요청으로 해서 지금 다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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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원대역이, 그러니까 대구 광역철도가 뭐냐면 대구 구미부터 경산까지 이제 대구를 중심으로 해서 광역철도를 만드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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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원대역이 삼 호선 원대역이 <laughs> 거기 생기는 게 아니고, 그죠?
네. 네.
이게 어디 생기냐면
달성공원역과 어, 그 인근인데요.
음,
이제 대구역 오페라 힐스테이트, 예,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아파트, 그, 예, 그쪽 인근에 지금 생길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삼 호선인 이제 우리 달성공원역까지 저희 그 트랜스퍼, 거의 환승하는 역사가 좀 생기지 않을까.
오페라 그 인근에 생기죠. 네, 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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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외부에서 경산이나 구미에서 오시는 분들이 달성공원역으로 환승을 해서 대구의 수성구라던가 다른 쪽의 접근성이 조금 더 좋아지는 교통의 요지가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럼요. 네. 음, 사실 중구의 핵심은 이 청라언덕역 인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남산동.
너무 좋아요, 그쪽.
음, 남산동요.
그렇다 보니, 네.
네.
그러면 이제 그거와 거의 대체 혹은 맞먹을 수 있는 곳이 저는 여기 달성공원의 인근.
아, 달성공원.
음,
요 라인이라고 저는 이제 태평로 라인, 요 라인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가 입지 좋은 주상복합도 좋은 걸 알겠어요.
네. 음. 네. 네. 아, 음. 네.
하지만 나는 실거주나 뭐 또는 이제 만약에 임대를 주더라도 어쨌든 실거주가 누군가 들어온다면 정주여건이 좋아야 된다거든요.
음. 네.
네, 그럴 때 요런 것들도 좋다. 지금 저희가 온 곳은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 이제 지나고 있죠.
네.
이쪽으로. 그래서 좌회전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이는 게 수창초등학교입니다.
네, 수창초등학교.
네, 좀 전에 봤었던 달푸힐, 달푸힐에서 이제 가게 되는 우리 초등학교가 되고요.
네. 음, 음. 네, 좌측에 보는 게 또 수창공원이에요.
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완전 도심권이지만은 이런 공원들이 이렇게 수창공원 일, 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네, 나름대로 이제 저녁 되면 굉장히 이제 여기서 이제 앞뒤로 박수 치면서 이렇게 거,
음. 소공원이 있네요.
음.
걸으시는 우리 아주머니들 볼 수 있겠죠?
<laughs> 아, 이렇게.
어, 그럼요, 그럼요.
어, 저도 자주 하는데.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아유, 한 번 더 해볼까요?
영, 영상, 영상에 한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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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laughs> 네, 그렇죠.
나무도 순간했으면 등도 한번 치우고.
네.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전신운동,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예, 예, 예.
전신운동 되는.
너무 미운.
여기 주변도 사실은 아까 우리 봤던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중구는 아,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다른 지역들 좀 보신 분들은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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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만히 안 놔두는데, 이것들.
요거 그렇죠. 그런 느낌? 어, 제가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그렇습니다.
딱 요 느낌이 이제 와야 돼요.
네. 네.
그래야 아, 다른 지역도 좀 가셨구나 이렇게 말 좀 들을 수 있고.
그 아파트들이 신축 대단지나 이런 아파트들이 들어서면 정주 여건이 뭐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음, 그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그 사람들이 필요한 시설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날 거고, 지금 저희가 공구라던가 기계나 뭐 베어링 뭐 이런 간판들이 많이 있는 용접 요런 간판들이 많이 있는 가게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주거지 용도의 상권으로 조금씩 조금씩 탈바꿈이 될 겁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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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그럼요.
그래서 요런 그, 요런 입지의 땅과 주택들 그리고 상가들 요런 것들이 앞으로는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눈이 이만큼 <laughs>
음, 맞아요.
음.
휘둥그레지죠.
네.
그리고 여기가 뭐라고요? 중심 상업지역.
상업지역.
<laughs> 상업지 땅입니다.
음.
예, 상업지, 상업지 땅은 예,
중심 상업 지역에 한 거의 한 삼천 세대 넘, 넘어요.
음.
네.
거의 한 사천 세대 정도
합치면 맞죠?
네, 네.
되겠네. 그, 그런 이제 주거가 들어오는 게 저는 엄청나다고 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사실은 태평로 라인이라고 일컫는 우리 지금 달푸힐부터 해서 그 아래쪽에 아까 처음에 저희가 시작했었던 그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 아파트까지 이게 이 구간에 사실상 들어오는 신축 아파트의 세대가 거의 만 오천 세대 정도가 되더라고요.
음.
음, 언제 그거
어마어마하다.
네.
계산했대요?
네, 제가 봤어요. 이렇게 쫙쫙쫙쫙 보니까 대부분 크게 이제 한 만 오천 세대가 한꺼번에 뭐 한 몇 년 사이에 신축들이 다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음, 음, 만 오천 세대면 그냥 우리 택지 개발한 신도시 그 이상급이네요.
그렇죠. 신도시죠. 이상급이죠.
음.
대단합니다.
예, 엄청나죠.
네, 저는 원도심 개발을 이렇게 갈아엎는 곳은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예.
그래도 조금은, 조금은 놔두면서 천천히 하는 건데 여기는 그냥, 네, 한꺼번에 이렇게, 음, 어, 너무 기대돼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하니까 이 태평로 구간이 이제 다 들어오고 나면 한 오 년?
음, 음,
예, 오 년 정도 되었을 때 어느 정도로 변모가 될지, 예, 좀 놀라운 지역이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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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음, 눈이,
<laughs> 눈이
약간,
눈이 지금 막,
이렇게, <laughs>
네,
예, 계속
예.
지금 약간 좀 사심이 들어, 들어간 것 같아요.
보고 있어요. 나 귀에 안 들어와요, 지금.
예, 예.
지금.
지금 귀에 안
<laughs>
어,
들어오고 지금 아이고 여기 <laughs> 막 엔진이랑 이런데.
제가, 음, 약간 이상한 곳으로 지금 계속 가는 거 보니까 좀 사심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네.
예.